정말 깨끗한 백사장이었어요. 티 하나 없는 백사장이었어. 물론 집도 없고 사람도 없고. 나는 토요일 날이기도 하면 그 어린 나이에 바다에 고기 잡으러 나가서 오징어 잡으러. 함경남도 북청군 속후면 창성리 이리 어른들 이야기를 들어봤을 때는 갔다가 며칠만 있으면 온다, 다시 돌아온다 이래 가지고 나왔는데 결국 이제 세월이 많이 한 칠십 년 갔지 않습니까?
전쟁 이전에 이 속초 지역이 이북 지역이었거든요. 삼팔선 때. 그 일제 강점기 때는 거의 그 사구라 그러죠. 사구. 바닷물에 의해서 이렇게 갈라진 모래 언덕이어서 사람이 살지 않았는데, 그 한국전쟁 이후에 함경도 분들이 주로 피난 내려와서 이 지역이 그래도 속초에 정착한 분의 대부분의 심정은 가장 고향과 가까운 자기네 고향과 풍치가 비슷하다 해서 그렇게 자리를 잡은 분들이 많다고 해요. 그 사구에 아무것도 없던 지역이었잖아요. 뭐 시레이션이라고 미군들이 뭐 이렇게 먹다 남은 아니면 이제 뭐 이렇게 깡통부터 해서 박스 같은 거 그걸 가지고 판자촌식이나 움막집을 짓고 같이 이제 피난 내려온 분들의 이제 고향 분들이 뭉쳐서 이렇게 집단으로 이렇게 모여 살았죠.
열 살 때 아버지 손을 잡고 피란 나왔습니다. 뭐 심지어는요, 나무집에 가서 깡통 차고 밥도 얻어먹고 그러다 보니까 예, 공부도 못하고 제일 쉬운 게 이제 바다에서 고기 잡는 그 뱃사람, 어부, 그걸로 생계를 유지해 가면서 이때까지 살고 있습니다.
뭐 이분들이 북에 계실 때 배를 이용해 가지고 어업 활동을 하던 분들이 그 경험을 살릴 수 있으니까 제일 쉬운 방법이 그 고기를 잡는 거잖아요. 근데 마침 여름에는 오징어, 겨울에는 명태가 엄청 많이 났거든요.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동네 어머니들이 손질을 해서 팔아서 이제 수입을 내는 그런 구조였거든요. 하구가 넓어지면서 지금 갯배가 그 전부터도 있었지만 갯배를 통해서 사람들이 들고 났죠. 경제적 행위를 위해서.
지금은 저기 갯배 거리가 오십 미터입니다. 그때 당시는 백 미터가 넘었어요. 그러면 이 갯배가 이쪽으로 건너려면 한참씩 걸려요. 갯배가 복덕방 역할을 하는 거예요. 두부 한 모 갖다 놓고 고춧가루 좀 갖다 놓고 앉아가지고 동네 사람들끼리 그 안에서 다 이 얘기가 형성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 갯배로 인해 가지고 이웃 간에 그때는 돈이 많고 적고 이게 필요 없어요. 그 아주 진한 그 우정, 말하자면 고향의 정, 그게 흐르, 흐르던 게 바로 갯배거든요.
실향민들의 가계의 상당수가 함경도 지방에서 내려온 분들이 많습니다. 바닷가 사람들이 밑으로 밑으로 내려오면 휴전 상태가 좀 되면서 서서히 올라가서 이 사람들이 묵는 데가 그냥 급하니까 집을 짓고 살기 시작을 하고, 이분들이 마을을 이룬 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아바이 마을이 되는 거죠.
속초가 이 우리 함경도 음식이 그렇게 이제 발전된 이유도 그 한국전쟁 이후에 함경도 지역에서 피난 온 이북 사람들이 고향 음식을 해먹는 관행이 있지 않습니까? 그 아바이 순대, 함경도 순대를 이제 아바이 순대라고 그러잖아요, 그죠?
함경도 쪽은 사냥을 하잖아요. 사냥을 하면은 딱 정리해서 껍질 벗겨서 내장 드러내고 정육 상태로 만들어서 뼈 드러내고 해서 해주는 것까지 남자 몫이에요. 굉장히 힘듭니다. 그럼 남자들이 막 순대를 만들죠. 힘드니까. 그래서 아바이 순대예요. 어마이 순대가 아니고. 함경도에서는 곡물이나 채소류가 굉장히 귀합니다. 귀하다는 것은 짧은 기간에 나죠. 이때 만드는 순대들은 채소를 한번 넣어가지고 찌거나 삶으면 그 다음에 먹기가 좋습니다. 말려놓으면 물에 한번 넣어서 바로 먹으면 되죠. 굉장히 중요한 식량자원입니다.
그 당시에는 명태, 오징어가 풍어를 이뤘기 때문에 배들이 전국적으로 어마어마하게 그 집결해요. 그렇기 때문에 속초에 지금까지도 이 세들이 정착하고 있는 그런 경제 구조거든요. 그래서 그분들이 우리 지역에 그 이바지한 공은 혁혁하다고 볼 수 있죠.
칼이 좀 잘 들어야 되는데. 무슨 맛이라 그래야 되나? 하여튼 이렇게 씹으면 좀 고소한 맛이 나더라고요. 이거는 정말 잘 드시는 분들이 원래 드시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어르신들 특히 젊은 사람들은 솔직히 좀 잘 안 드셔요.
동해안 전역에서 제일 많이 나는 게 가자미입니다. 한 번 잡힐 때 많이 잡히거든요. 가공을 해놓을 필요가 있어요. 가공을 하는데 제일 좋은 방법이 식혜로 만들거나 순대로 만들어야 되거든요.
소금을 거의 일 대일 비율로 해야 돼. 고기가 안 보일 정도로 쳐가지고 절거 놓으면은 이게 한 삼 일 지나면 아주 고기가 꼬들꼬들해져요. 처음에 배울 때 많이 좀 힘들었어요. 어머님이 또 이북 어머님이시고 이 목청도 크시고 막 조금 무서워요. <laughs> 그래서 좀 잘 못하고 저는 좀 느리고 막 좀 잘 모르거든요. 잘 못하니까 야단도 맞고.
북쪽은 쌀이 안 나니까 좁쌀을 해서 같이 버무려서 식혜를 만든다. 그걸 함경도 사람들이 속초에 와서 보니까 가자미도 잡히고 어? 고향 음식 만들어 먹을 수 있겠는걸 해서 가자미 식혜도 만들고 여러 가지 순대 같은 것도 만들고.
이 가자미는 씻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. 좀 비린내가 나서 또 가자미 식혜를 망칠 수가 있어요.
겨울에 이거는 거반해야 되거든요. 좀 추울 때. 그래서 좀 손도 시리고 아무튼 추울 때 해서 많이 좀 힘들었어요. 좁쌀이 안 들어가면 안 됩니다. 좁쌀 찐 거, 곱슬곱슬하다 그래야 되나? 그렇게 나와야 씹히는 맛이 있거든요. 딱 맞게 넣다. 처음 저희 먹었을 때는 저도 입맛에 좀 안 맞더라고요, 저는.
이거는 먹으면 어떤 맛이 나야 되냐 하면은 생선이 곰삭은 맛. 그래서 먹고 나면은 한참 시간이 지난 다음에 갑자기 생각이 난다. 먹을 때는 어우 이상해, 뭐 이런 음식이 있어, 비려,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다가 맛을 들이고 나면은 절대 잊어버릴 수 없는 맛이 된다. 그래서 어느 날 한밤중에 갑자기 생각이 나는 그런 맛이다.
처음에 제가 시집 오니까 손님 오시면 손님 보고 아바이 왔어, 아마이 왔어, 그런 얘기 저는 생소하잖아요. 그게 참 이상했어. 근데 그게 그렇게 친근감이 있으셨나 봐요. 그냥 어서 오세요 소리가 안 하고 아바이 왔어, 아마이 왔어, 이렇게 이게 인사예요. 저희 집에서 참 만남의 장소죠. 오시면은 붙잡고 우시는 분들도 계시고 참 반가워들 하시고 그랬어요. 근데 지금은 그분들은 다 가셨어요.
한촌 사람 하루는 성내 와서 구경을
냉면은 저희 시어머니가 이렇게 일사후 때 피난 오신 거죠. 부산에서 서울로 올라오셔가지고 오십삼 년도에 처음 시작을 하셨대요. 이북 사람들은 다 농마국수라고 그랬어요. 제가 시집 오니까 농마국수라고 다 그러시더라고요.
농마국수. 농마의 사투리 표현이 농마입니다. 남쪽으로 내려왔는데 평양냉면이라고 남쪽 사람들이 좋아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어? 우리는 고향에서 농마국수 해 먹었어. 못 알아듣죠. 그래서 보니까 어? 평양냉면하고 비슷해. 어? 함흥이 큰 도시니까 함흥식 냉면.
근데 이 집의 맛은 뭐 변함이 없어요. 그때는 내 어렸을 때나 지금이나 비결이 똑같으니까 맛있지요. 저, 저희 집안도 저 부모님이 함경도 함흥.
이북에서 이제 피난 나오신 분들이 저희 집이 정말 휴게소나 다름없었어요. 그때 그 냉면들을 너무 좋아하시기 때문에 그거 그대로 변함없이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육수는 이북에서는 그 농막국수 삶은 물 있죠? 그 삶은 물에다가 간장을 조금 타가지고 그걸 마시셨대요. 처음엔 그렇게 했어요. 그러다가 우리가 고기 삶아가지고 그렇게 매웁잖아요. 회냉면이. 매우니까 그걸 마시면은 매운 게 가셔져요.
여기서 일단 찬물로 좀 식어가지고 이제 찬기가 가시면은 얼음물로 옮겨가지고 면이 이제 단단하고 질기게 얼음물에서 차갑게 식어야 됩니다. 이거는.
근데 여기는 감자가 많지 않고 고구마가 많았어요. 그 당시에는. 그 저희 시어머니가 처음으로 고구마로 가지고 이제 시초를 하신 거죠. 근데 고구마 가루 더 맛있는 것 같아.
함경도 쪽에서는 고구마도 많이 안 납니다. 감자가 주요 식품이거든요.
우리 집은 그 간장. 간장이 사실 저희 집 비법이죠. 이 회 같은 거는 많이들 해, 해 잡수니까 뭐 비슷하게 흉내 내지만은 간장은 흉내를 못 내잖아요. 가자미를 이렇게 회를 얹어서 이렇게 잡수셨대요.
추운 지방이니까 물기가 있게 마시는 식의 물냉면은 좀 힘듭니다. 다행히 동해바다에서 명태도 많이 나고 가자미도 많이 났으니까 추운 지방이니까 야, 좀 칼칼하게 해. 왜? 비린내가 납니다, 생선은. 그러니까 그 비린내도 감출 겸 해서 칼칼하게 맵게 해서 비벼 먹는.
육이오가 나기 이전입니다. 그 고향에서 유심히 봐뒀던 겁니다. 어깨너머로 봐뒀던 거죠. 그 만드는 거에 아주 그 구경스럽고 과거에 어렸을 적에 그, 그 느낌과 봤던 거를 다시 되살려가지고 하다 보니까 아, 반응이 좋아요. 그러니까 그냥 아, 재미가 나지 뭐예요.
나라가 뭐고 결의가 뭔지 죽음도 불사하는 그곳을 나도 나도 형 나도 갈래 나도 갈래 형 형 그 소리가 지금도 귀에 아련히 들리는 듯합니다.
저 건너 산요 북쪽으로 거기 바로 바라보게 되고 내가 낫던 데니까 동생들을 넷이나 두고 나와서 걔들도 다 나처럼 다 늙었겠죠.
우리 부모네도 다 이미 돌아가셨다는 거를 육이오가 나오고서 나오고서 그 이후로 나중에 나오는 사람들한테 다 들었습니다.
육이오 사변이 나가지고 일사후퇴 때 이 황해도 연맥이라는 곳에서 어르신들이 우리 늙은이들은 무슨 일을 당해도 그러니까 너희들 젊은 사람들은 다 나가라 이래서 결국 나온 것이 이제 이 교동이라는 데로 나오게 됐죠. 지금 내 금년 나이 아흔한 살. 그리고 그때가 어, 스물두 살, 세 살. 결국 내가 교동에서 젊은 청춘을 다 보냈죠.
그 자다가 그냥 총소리가 막 나니까는 피난 나가야 된다고 그래요. 그래서 일어났는데 그때 열일곱 살이에요. 그래서 자다가 나왔죠. 청년들 데리고 그냥 니들 어디 가지 말고 여기 있자. 이따가 삼 개월만 있으면 평화돼서 들어가니까는 어디로 가지 말고 여기다가 들어가자고. 그래서 그때 나와서요. 지금 못 들어가고 있는 거죠. 한 칠십 년 됐죠.
여기 시장은 오십 년도 육이오 때 피란 쳐오거든요. 그래가지고 부모님들이 피란 오셔서 여기서 정착하고 계시다가 부모님들은 다 돌아가시고 저가 이제 여기 교동에 온 지가 저가 지금 한 사십오 년 됐어요. 교동이 대교가 생기고 나니까 시장이 활성화가 되고 행복해요, 저는. <laughs>
어떤 분들은 왜 그 불을 피느냐, 춥지도 않는데 이렇게
친정 어머니가 여기 연백분이신데 연백에서 일로 교동으로 이제 피난을 오셨어요. 피난 오셔갖고 저는 여기서 태어나서 지금 육십삼 세인데 그 엄마 만두 하는 걸 보고 제가 그대로 따라서 이거 재현을 하는 거예요. 연백에서는 꿩으로다가 해서 이 만두를 해 먹었는데 연백 사람들은 근데 지금 여기는 돼지고기로 해 먹잖아요. 꿩은 약간 신맛이 있거든요. 근데 꿩을 잡을 수가 없으니까 꿩 대신 닭으로 하는 거예요. 근데 맛있어요, 진짜. 여기 만두보다 연백 만두가 더 맛있어요.
북쪽 북한의 만두는 한 입에 못 넣을 정도로 크다. 한양에 서울에 오면은 더 작아지죠. 이분들이 계속 고향을 그리워하니까 내가 어릴 때 먹었던 연백지방에서 먹었던 거를 자꾸 그리워하죠. 당연합니다. 전 세계의 문명국가들은 다 자기네들 나름대로의 만두를 먹는데 중국 사람들은 돼지고기, 양고기, 생선 거기서 끝이거든요. 우리는 채소 넣고 국물 만들어서 이것도 역시 국물 음식을 만들어 버리죠.
교동하고의 인연은 이천십오 년도 어르신들과 만났던 그 인연 때문에 그분들이 정스럽게 만들어주셨던 이북 음식들, 아무것도 아닌데 맛있는 그 동치미 이런 것들이 그리워서 어느 날 우리도 여기서 어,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을 한번 만들어보자 해서 그래서 장소를 마련했어요.
음, 조청엿을 끓이는 거예요. 근데 이 끓이는 그 도수가 계절마다 달라요. 율무하고 쌀, 응? 쌀 튀긴 거하고 또 콩 튀긴 거하고 들깨, 땅콩도 들어가고 <laughs> 그래서 맛을 내는 거야. 아, 아 가만히 있자. 내가 제대를 하고 교동 오면서 강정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. 눈이 어두워지고 귀가 멀어지고 할 일이 없어. 그러니까 먹고는 살 수 있으나 국가유공자이기 때문에 강정에 손을 대다 보니까 아, 그 옛날 생각이 나요. 그때 그 느낌이, 야, 이 강정이라는 게 참 나 꼭 배우고 싶다. 그러다 이제 육이오가 나가지고 교동 와가지고 과거에 어렸을 적에 그, 그 느낌과 봤던 거를 다시 사, 되살려가지고 어, 많이 실패도 했습니다. 이게 이제 여러 번 자꾸 이렇게 거듭하다 보니까 어, 되더라고요. 하다 보니까 아, 반응이 좋아요. 그러니까 그냥 아, 재미가 나지 뭐예요. 어, 그래서 야, 이거 그럼 예, 해야겠다.
어르신들이 팔십 대 중반이셨을 때 만나 지금은 구십 대가 다 넘으셨어요. 저 연세가 되셨는데도 거기에 누가 살아계셔서가 아니라 그래도 내가 살았던 고향이고 태어난 곳이니까 나 거기 한번 가봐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정말 자기 관리 잘하셔요. 그래서 저는 그리고 그 옛날 아날로그 방식을 조금이라도 더 함께 나누는 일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어르신들이 경제활동도 하고 사랑방처럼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을 만들면 좋겠다 그래서 나이는 들어도 마음은 이팔 청춘. 보세요. 와요 빨리.
브라보! 청춘! 지금 구십이 다 넘었습니다.
그렇죠.
그래서 돌아가신 분들이 많고 뭐 한두 명 남아가지고는 이걸 준비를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중단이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와서 얘기를 했어요.
그래서 그걸 그냥 해먹어 봅시다 우리가. 그래서 해먹기 시작했는데 지금 분들은 그걸 강아지 떡으로 기억을 안 하시고 자기가 각자 피난 나와서 다시 접경지에 살면서 강화찰떡, 교동찰떡 이렇게 자기가 살고 있는 지역에 이름을 붙여서 해먹고 있었던 떡을 할아버지들 할머니들 이야기를 그대로 재현해서 다시 해먹게 된 거예요.
강아지 떡이 뭐 강아지가 들어간 게 아니야. 이렇게 찰떡을 으깨가지고 말랑말랑 해주면서 참 먹을만하지. 꿀떡이지, 꿀떡.
일제강점기에 일본 사람들이 찹쌀을 일본으로 가져가려고 우리 국민들한테는 찹쌀로 하는 음식을 못 해먹게 했답니다. 그게 인절미고 술이래요. 그 두 가지를 해먹으면 그냥 감옥 가고 잡혀가고 이러니까 변장시키자. 그래서 순사가 나와서 이거 너희들 인절미 해먹는 거 아니냐 이러면 이게 인절미인데 이 인절미에 더 좀 팥을 집어넣고 모양도 바꾸고 이거는 강아지 떡이야 했더니 일본 순사가 검열 나왔다가 이걸 그냥 해먹으라고 했대요.
배가 고픈데 맛없는 음식이 어디 있어. 없는 사람은 그것도 못 해먹고 그랬어요.
음식은 흔히 전쟁을 통해서 많이 섞이고 변화하고 발전합니다. 급속도로 움직이면 이 사람들은 사람만 오는 게 아니고 살았던 문화를 그대로 가지고 오거든요. 그러면은 늘 사람들은 어릴 적 어머니가 해준 음식을 찾습니다. 그게 고향 음식이거든요.
오늘도 꽃편지 내던지며 청노새 짤랑대는 병마짝길에 별이 뜨면 서로 웃고. 꿈도 많이 꿨어요. 참 부모님 만나는 꿈 참 그게 뭔 소리 있겠소 말아. 꿈에라도 부모님을 보면 그렇게 아유 무슨 영모가 있으신가 보다. 사람이 죽으면 또 그 자꾸 저기 보인대잖아요. 그래서 아마 연세도 그렇게 해서 돌아가셔서 아마 그럴 거다. 그렇게 생각하고 살고 있죠.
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.
잠시만 갔다가 온다 오면 된다 하더라. 여보, 며칠만 있으면 갔다가 올 테니까 여보 애 데리고 잘 있어. 이러고 나온 사람들이 많거든요. 그 사람들이 밥을 제대로 먹었겠어요? 잠을 제대로 잤겠습니까? 그 사람들이 매일매일 고향으로 언제 가나 언제 가나 눈물 나는 사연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.
한 꿈행서에 봄날은 간다.